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내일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을 세 종목 정도 오늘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로 유니드비티플러스, 네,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요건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죠? 크게 한번 상승했다가 빠지고 또 크게 한번 상승했다가 빠지고 그 이후로는 이제 저점을 좀 이탈하지 않죠? 이탈하지 않으면서 상승 파동을 계속해서 살려두다가 여기서부터 조금씩 상승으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네, 이제 이 부분만 이제 놓고 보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여기서도 장대 양봉 솟았죠. 거래량 크게 이렇게 나오고 또 거래량 줄면서 크게 빠지지 않았죠. 그러고 나서 발산, 그죠? 에너지를 발산하는 모습이 나오죠. 그러고 나서 쭉 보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장대 양봉 솟구치죠. 그리고 거래량 순차적으로 줄죠. 밑으로 이렇게 계단식으로 줄어들고. 그래서 여기서 좀 빠지긴 했습니다. 빠지긴 했지만은 뭐 큰 타격을 줄 정도로 이렇게 하락한 모습이 아니고 좀 중심부까지 살짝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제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일단 주봉으로 좀 볼게요. 주봉으로 봐도 뭐 저항대 이런 거 다 밑에 있죠. 시원시원하게 뚫려 있기 때문에. 네, 월봉에서도 마찬가지로 점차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MDS테크. 네, MDS테크 보면 요것도 계속 하락하다가 여기서 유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여기만 딱 놓고 봤을 때 여기서 거래량 증가했죠. 증가하면서 상승을 하다가 쭉 옆으로 좀 상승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 여기서 좀 샜어요. 그죠? 거래량 줄면서 밑으로 좀 새는 모습이 나왔는데 그래도 여기서 조금 새기는 했지만은 이제 다시 여기서 유턴으로 돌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네, 뭐 시간외에도 한 1.9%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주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내일 좀 상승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이제 100% 뭐 상승한다 이런 건 <laughs> 그저 없어요. 없기 때문에 제가 종목을 드리는 종목이 안 올라가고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확률이 좀 높아 보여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돼요.
네, 일단 주봉 좀 볼까요? 요거 주봉 봐도 그죠? 저항대 다 밑에 있죠? 이평선 밑에 있고 시원시원하게 뚫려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거 뭐 커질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또 월봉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 네, 세 번째 종목 두산퓨얼셀. 네, 이 종목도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뭐 하락했다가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 또 상승했다. 정신없네요. 그죠? 여기 밑에서 보면은 이제 추세가 상승 추세로 가고 있고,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하락 추세를 끝내고 이제 여기서 뚫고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여기서 이제 짧게. 네, 요렇게 확대를 해서 보니까 여기서 이제 장대 양봉이 하나가 나왔었죠. 그죠? 장대 양봉이 하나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이 좀 줄기 시작합니다. 거래량 줄 때 이렇게 좀 하락하는 게 좋지 않다 그랬어요. 그죠? 근데 여기서 좀 하락이 심하게 나왔죠? 근데 여기서 다시 끌어올리잖아요. 그죠? 쭉 끌어올리잖아요. 그죠? 거래량도 여기도 뭐 커지는 것도 없이 똑같이 거래량이 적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여기서 빠진 거를 다시 끌어올린다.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내일 상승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주봉 볼게요. 주봉에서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상승 추세를 타고 있죠. 이렇게 상승 추세를 타고 있고, 네, 월봉에서도 이렇게 상승 추세를 타는데 위에 저항대가 조금 있네요. 그죠? 4만원 근처에. 네, 이렇게 한 세 종목 정도 들고 나왔고요. 이제 세 종목 중에서 가장 좋은 종목 1등은 네, 유니드 BT 플러스, 네, 이 종목을 1등으로 하고 그 다음에 2등을 MDS테크, 3등은 두산퓨얼셀. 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